But that's, that's, I mean, that's, I think, a big part of why the companies succeed is because I, I understand the engineering, and um, I, I know when somebody, you know, I, I, my judgment on whether somebody is great at engineering or design um, is, is quite good.
회사가 성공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엔지니어링을 잘 알고 누군가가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이나 디자인에 능숙한지 아닌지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유능한 인재들을 확보하고 그들에게 가장 많은 책임감을 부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Uh, so in terms of, of, of really having the most talented people, um, giving them the most respons- responsibility, if, if you, if you don't actually understand the engineering, then, then how do you know that somebody is a good engineer?
제가 엔지니어링을 잘 알지 못한다면 어떤 사람이 재능 있는 엔지니어인지 모르죠. 그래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Um, so that's really important.
물론 우리 팀은 매우 유능하지만 어떤 사람이 정말 유능한지 잘 판단하기 위해서는 제가 엔지니어링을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Um, so that's, uh, I think, you know, we're, we're a very talented team, but, but in order to know that somebody is talented, you must also understand the uh, engineering.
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방금 일론 머스크 짧은 인터뷰 내용을 보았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가 흙수저 출신에서 이렇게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데는 바로 일론 머스크 자신이 천재이면서 가장 뛰어난 엔지니어이기 때문인데요. 자, 본인이 가장 뛰어난 엔지니어다 보니까 가장 뛰어난 엔지니어를 고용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오늘날 테슬라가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어, 얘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자, 아울러서 테슬라 지금 일론 머스크 어, 관련한 여러 가지 이슈들, 그리고 테슬라 주가가 지금 어, 세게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그리고 삼백 달러 가는 게 왜 시간 문제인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재용, 정의선, 머스크 깜짝 미팅을 가지기로 했는데요. 자, 잘하면 이번 주말 만남이 성사돼서 어, 좋은 또 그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바로 글로벌 수장 삼 인 이재용, 정의선, 머스크가 파리 올림픽을 계기로 파리에서 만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미국 전기차 일, 이 위 기업은 바로, 어, 테스, 테슬라, 그리고 현대차가 이제 이 위 이렇게 되고, 어, 이재용 회장 그 전기차용 그 칩 반도체 지금 공급하고 있는데, 어, 여러 가지 만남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깜짝 퀴즈를 한번 제가 내볼 텐데요. 자, 지금 세 사람, 음, 그, 그림을 보고 있는데 이 세 사람 중 누가 형님일까요? 자, 정답은 저 개인적으로는 이 번 같은데 충격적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일 번 오십육 세 이재용이 가장 나이가 많고 일론 머스크가 막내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연식이 크실 분으로 생각되던 이 정의선 이분은 오십사 세 중간의 나이였습니다. 자, 우리 그 나라 기업 삼성전자, 현대차 저도 잘 되기를 바라는데요. 저 일론 머스크 정말 많이 치고 나가고 있죠. 어, 일론 머스크와 이 세 분의 관계가 잘 유지가 돼서, 어, 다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재용 회장, 정의선 현대차그룹, 그리고 일론 머스크, 어, 이번에 만남이 이제 많은 분들 기대를 하고 있는데, 특히 미국 전기차 시장 일, 이 위 업체가 바로 테슬라와 현대차이기 때문에 이 일론 머스크와 이제 정의선 회장은 이번 만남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 더 많은 분들이, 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제 이재용 회장과 머스크는 이제 여러 번 만난 적이 있는데, 어, 이번 주말 파리 모처에서 식사를 이제 함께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그 미팅을 통해서 파리 올림픽 기간 동안에 이, 이 세 사람이 미팅을 통해서 차세대 기술 개발 의견을 나누고 앞으로 그 협력 방안을, 어, 모색하기 위해서 만나기로 했다. 이렇게 이제 밝혀졌는데, 이번 모임은 이재용 회장이 정의선 회장, 일론 머스크 씨이오와 어, 연-, 연락을 해서 이렇게 만나자 제안을 했고, 두 사람이 이제 흔쾌히 승낙하면서 이루어진 걸로 그 밝혀졌는데요. 자, 이건희 회장과 머스크는 그동안 몇 차례 만난 적이 있고, 지난해 오월에는 이 회장이 이제 미국 출장 때 머스크가 실리콘밸리 삼성전자 북미 반도체 연구소를 방문했는데, 자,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테슬라 자율주행 구현의 핵심 역할을 하는 반도체 칩의 공급사라고 하는데, 이 그 이재용 회장과 머스크는 이십오일에도 어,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주최한 오찬 자리에서 각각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 이 세 사람 서로 다른 것 같으면서도 같은 면이 있는데요. 자, 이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 어, 두 분은 우리나라의 이제 그 각장 이병철 그 그리고 그 이건희 아들이 이제 이재용 회장이고, 어, 정몽구 회장의 이제 아들이 정의선. 그래서 창업 일 세대는 이제 따로 있고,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은 각각 이제 그 재벌 이 세로서 회사를 더 이제 키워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흙수저 출신의 일론 머스크는 스스로 이제 테슬라 기업, 어, 인수를 한 후에 테슬라 기업을 이제 세계적인 전기차 기업으로, 어, 발전시켜 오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글로벌 씨이오들이 그 엔비디아의 젠슨 황, 뭐 이재용 회장, 또 에이엠디, 테라수, 여러 그 글로벌 씨이오들이 이제 미팅을 자주 가지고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과거에는 각자 경쟁을 했지만은 지금은 이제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그 서로 도울 건 도우고 또 각자 어, 자기 분야에서 경쟁할 건 경쟁하자, 이제 이런 분위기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 이, 이 세 사람의 만남을 통해서 이 아이티와 제조업의 경계가 이제 허물어지면서 전반적인 그 협력이 이제 글로벌 대세가 된 거죠. 특히 이제 전기차가 대세고, 또 반도체도 이제 엔비디아 같은 이제 칩 수요, 그 칩, 칩을 이제 직접 공급하는 업체가 또 글로벌 일 위가 이제 그 삼성전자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협력 방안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도 이제 그 뛰어들었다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분야도 이제 앞으로, 어, 선의 경쟁과 또 도움, 협조 이런 게 이제 기대가 됩니다. 자, 삼성전자, 현대차, 테슬라 세 회사가 이제 필수적인 게 차량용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이건데요. 이게 이제 핵심인데 여기에 대해서 협력할 건 협력하고 또 같이 사업 확대를 꾀하는 게 이제 이번 미팅의 목적인데, 이 차량용 반도체의 경우에는 지금 전기차와 자율주행 개념이 등장하면서 이 큰 시장으로 앞으로 이제 더 확대가 될 텐데요. 특히 일론 머스크가 이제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의 완성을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에프에스디의 licensing화가 이제 지엠이나 포드, 글로벌 자동차 회사까지 확대가 된다면 사실 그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그 반도체 칩 공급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에도 이 부분은 큰 도움이 될 거고, 일론 머스크도 어, 세계 일 위 반도체 업체 삼성전자의 협력은 필수적인 거죠. 이제 여기에 더해서 현대차도 내연기관의 이제 탄탄한 입지를 바탕으로 북미에서 이제 전기차 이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협력할 건 협력하고 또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현대차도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재용 회장의 경우에는 이제 그동안 글로벌 씨이오들 많은 만남을 어, 갖고 출장도 이제 작게, 아주 자주 다녔는데, 이 정 회장 같은 경우에는 씨이오와의 만남이 이제 공개된 사례가 굉장히 적죠. 그렇지만 이제 머스크는 과거 X를 통해서 그 현대차를 굉장히 칭찬하고 현대차는 잘하고 있다 공개 칭찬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번 만남은 굉장히 긍정적인 시너지를 낼 것 같습니다. 자, 차세대 핵심 산업인 전기차 배터리와 관련해서도 의견을 나눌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미 그 테슬라는 사육팔공, 이 이제 사육팔공 배터리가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길이 팔십 밀리미터 원통형 배터리를 말하는데, 이게 이미 이제 건식 그 제조 완성이 됐다고 하는 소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사이버 트럭에 더 많이 장착이 되고 더 많이 생산이 되면 이제 사이버 트럭도 그 연간 그 생산 대수가 지금의 한 두 배 이상으로 더 올라올 거고, 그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본격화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테슬라는 더 그 이피에스 수익 기여도가 이제 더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의 원통형 배터리 개발에 뛰어들었다고 하는데, 그 현대차도 배터리 설계 분야에 진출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서로 이렇게 어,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같이 발전해 나갈 것 같은데요. 지금 그 전기차 가격의 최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 핵심이 이제 배터리였는데, 이 배터리가 이제 그동안 전기차 업체들은 뭐 엘지라든지 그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이제 그 배터리 회사를 통해서 공급을 받았는데, 이거를 이제, 어, 테슬라 등 전기차 회사들은, 어, 자체 그 배터리 양산까지, 어, 노리고 있는 거죠. 이미 이제 테슬라는 수십 개월을 많이 완성을 시킨 그런 상황이고, 이제 후발주자인 예를 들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자체적으로 이제 그 배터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경쟁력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 부분에서 이제, 어, 테슬라, 현대자동차, 그리고 또 삼성도 삼성 에스디아이를 통해서 사십육 밀리미터 원통형 배터리 개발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이 중국의 이제 인산철 배터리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이런 쪽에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발전 추이도 한번 우리가 면밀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향후에 그 배터리와 관련해서는 그 반도체처럼 설계와 생산을 분리하는 움직임이 이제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완성차 업체가 설계 전문 회사인 팹리스 역할을 하고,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역할은 배터리 업체가 맡는 방식이 앞으로 보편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도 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그 이재용 회장을 볼 때마다 좀 짠한 생각이 드는데요. 자, 바로 이 한 장의 사진이 이제 많은 거를 말해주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재용 회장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동안 이제, 어, 여러 가지 감옥에도 가, 갔다 오고 고생을 많이 했고, 나이도 오십육 세 적지 않은 나이인데, 정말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삼성 반도체, 뭐 현대자동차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저 이마저도 지금, 어, 녹록치 않은 현실이죠. 그래서 정말 그 사랑은 잃어버렸지만은, 어, 회사만큼은, 그리고 개인의 삶만큼은 이재용 회장이 좀 짠한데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정재가 좀, 어, 부럽기도 하고요. 자, 개인적인 의견을 잠깐 말씀드려봤는데, 이제 웃자고 한 얘기고, 지금 테슬라 주식을 좀 살펴보면은 미국 고용 우려와 경기 침체가 지금 최근 이, 삼 일 내 급격하게 이제 시장을 강타하면서 그 나스닥이 급락을 해버렸죠. 그러면서 이제 아마존도 실적 부진에 따라서 급락을 했고, 마소도 역시 이제 에이아이 버블론에 휩싸이면서, 어, 모든 그 매그니티 세븐 그 일곱 가지 주식이 급락을 했는데, 테슬라도 역시 그 전전일 육 퍼센트 또 전일 사 퍼센트 급락을 하면서, 어, 지금 이백 대, 이백 불 초반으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마음, 마음이 좀 쓰리실 텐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주가는 바로 그 조정받을 때, 남들이 두려워할 때, 그 한없이 공포가 밀려올 때, 그럴 때 이제 저렴하게 주가를 사는 게 사실 백 명 중에 한 명이 선택하는, 어, 길이고, 그렇게, 어, 일단은 좋은 주식은 싸게 사야지만, 어, 시장에서 다시 평정심을 되찾았을 때 우리가 좋은 결과를 예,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정말 최고가 비쌀 때 사면 의미가 없는데, 제일 쉬운 방법은, 그러면서 가장 어려운 방법은 이렇게 공포에 휩싸였을 때 이백오십 달러, 이백육십 달러 하던 테슬라 주가가 이백 달러 초반으로 떨어졌을 때, 이럴 때 이제 수량을 늘려가는 좋은 전략을 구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시장이 그 큰 충격이 온다는 거는 연준에서 그, 그 구월에 그 미 연준 파월 의장이 뭐 big step, big step, 쉽게 말하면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는 없을 거다 했지만, 시장이 이렇게 강한 충격이 오면 사실, 어, 그 말이 영 점 오 퍼센트 안 내릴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지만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어쨌든 이제 구월부터 피벗이 일어나면은 그 시장의 분위기는 많이 바뀔 겁니다. 결국은 이자율이 떨어진다는 거는 기업 입장에서는, 특히 테슬라 같은 이런 전기차 기업에서는 정말 큰 호재죠. 거기에다가 더해서 이제 중국에서 좋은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는데, 어, 테슬라의 중국 판매가 회복세, 칠월 실적이 작년보다 무려 십오 퍼센트 껑충 증가했다는 건데요. 자, 오히려 비야디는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어, 테슬라는 이렇게 십오 퍼센트 껑충 뛰어오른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데, 이게 이제 삼 분기 어닝에 긍정적인, 어, 매출과 이피에스에 기여를 할 거라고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지난주에 이제 테슬라 모건 스탠리에서 자동차 최고 선호주가 바로 테슬라다. 자, 이러면서 이제 주가가 뭐, 어, 위로 한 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또 밑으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심하게 출렁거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그림에서 보듯이 이 사이버 트럭, 또, 어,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본격 출시될 반값 그 로보택시, 이 테슬라의 그 소스, 앞으로의 그 주가 상승 요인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든든한 게 뭐냐면은 이 사이버 트럭의 그 양산 속도가 점점 더 올라오고 있다는 점인데요. 자, 그동안 사실은, 어, 스스로 무덤을 팠다고 할 정도로 일론 머스크가 이 사이버 트럭 최고의 차지만 어려움을 호소했는데, 이 사이버 트럭이 이제 정말 그 생산만 하면 이백만 대 이상 불티나게 팔리는 건 시간 문제인데요. 자, 이게 시간이 다 해결해 줍니다. 자, 이거 잘 기, 기대를 해주시고, 이렇게 주가가 흔들릴 때는 테슬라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에 우리가 좀 더 집중한다면 여러분이 이런, 어, 상황에서도 나의 부족한 테슬라 주식을, 어, 확실해 가지고 한두 주주 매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의, 어, 애널리스트 애덤 조너스가 이제 지난주에 그 종전에 포드, 포드 대신 그 top pick으로, 어, 테슬라 그 전기차를 선정을 했죠. 그러면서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삼백십 달러로, 어, 투자 등급은 비중확대로 상향 조정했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삼, 사 년 고생을 하시다 보니까 야, 삼백십 달러까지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실 텐데요. 자, 일 차 목표를 일단 삼백십 달러로 정해서 그 이하로 떨어졌을 때, 특히 지금같이 이백 달러 초반일 때는 저가 미수, 그 매수 기회로 적극 활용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삼백십 달러 그 가는 거는 정말 시간 문제. 어, 이제 금리 인하가 그 구월에 세게 오고 연말까지 좋은 분위기, 이렇게 중국발 또 매출이 받쳐주고 하면 또 이에스에스 저장장치 매출이 또 늘어나면 테슬라가 한순간, 어, 전고점, 어, 사백 달러를 향해 가는 시점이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부족한 나의 테슬라 수량을 잘 점검하시면서 그 투자의 기회로 잘 삼으셔야겠습니다. 한편 그 테슬라는 지난 이 분기에 대규모 구조조정을 단행했는데요. 자, 이 부분이 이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어, 전 세계 이제 십사만 명 정도 그 테슬라 임직원이 있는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 감, 감원을 계속 지금 추진하고 있죠. 이미 십오 퍼센트 감원은 이루어진 사항인데, 자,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그 회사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인건비가 고정비로 계속 나가는데 이게 상당히 큰 부분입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이제 사, 오 년 주기로 한 번씩 이렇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감원을 통해서 최적화를 시킵니다. 자, 우리 조직이라는 거는 이제 방만해지기 십상이죠. 그래서 이게 매너리즘에 빠지면 기업의 효율성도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가 잘하는 일이 바로 이런 일이죠. 종전 영상에서도 보여, 보셨지만 그 본인이 가장 뛰어난 엔지니어다 보니까 엔지니어를 가장 잘 뽑고 그 엔지니어를 또 최적의 일을 하게 만드는 사람이 바로 일론 머스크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 테슬라, 어, 걱정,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라는 게 이런 데서 나오는 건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은 이 이십 퍼센트 감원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어, 이게 이제 삼 분기, 사 분기 어닝에 긍정적인, 그리고 특히 내년에는 더 긍정적인 효과를 기여한다는 거죠. 이피에스는 당연히 올라갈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테슬라 주식은 지금 너무 싸게 저평가되어 있다. 또 삼백 달러, 사백 달러 가는 거는 정말 시간 문제다. 이런 거를 잘 캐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지금 지엠과 포드, 이 전기차가 생산할수록 마이너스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자, 포드만 해도 지금 구십구 퍼센트 마이너스죠. 한 대 찍어내면 무조건 구십구 퍼센트 마이너스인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씨이오 입장에서는 이 내연기관차를 더 집중을 하고 이렇게 손해보는 전기차는 줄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엠 포드 안타깝게 전기차 생산할수록 마이너스, 그래서 축소로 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정말 미래의 그 어마어마한 먹거리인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이거는 감히 이제 자본력이 없는 대기업은 시도조차 못하는 건데요. 일 등 지금 애플이 이거를 포기를 선언했죠. 십 조를 쏟아붓고도 포기를 했고, 모빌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모빌아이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같은 경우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자율주행 보조라 그래서 이건 에프에스디하고 다른 건데 그냥 차선 보조 또 앞차와의 거리 정도의 보조를 해주는 이 모빌아이의 주가가 최근 급락을 하고 있죠. 그만큼, 어, 이 자율주행 흉내도 못, 못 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더 그 테슬라가 그 에프에스디 독주 체제로 굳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십이 점 오 버전이 전격적으로 출시되면서 어, 곧 완성 단계에 이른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힘들지만 지금을 잘 견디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테슬라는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 이 에이아이 분야에서도 엑스에이아이를 통해서 전 세계 이 위를 지금 질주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모든 기업들, 대기업들이 그 에이아이를 이제 투자를 하지 않으면 사실은 도태되는 시점에 와 있는데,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초기 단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에이아이를 운행하기 위해서는, 돌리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에너지 수요가 필요한데, 테슬라는 발빠르게 이미 이에스에스, 메가팩, 에너지 저장 장치의 사업을 벌써 사, 오 년 전부터 집중해 왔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성과를 내고 있고, 이 자율주행 외 분야에서 테슬라가 보유한 에이아이 기술의 상업적 활용 기회가 굉장히 이제 크게 다가오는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판매, 여기에 발빠르게 엑스에이아이를 작년 시월에 창업하면서 이게 이제 세계의 오픈 에이아이를 무섭게 따라잡고 있고, 여기에 지금 그 잠시 뒤 또 그 칠조 정도의 자금을 투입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테슬라 주식이 정말 그 삼백 달러 안 가는 게 이제 비정상인 거죠. 지금 빠른 시일 안에 안 가는 게 비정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이제 살펴보면은 테슬라 이 분기 에너지 발전 저장 사업 매출이 수치로 정확하게 여러분 이걸 머리에 그 새기셔야 되는데 삼십억 천사백만 달러, 그러니까 원화로 이제 사조. 그런데 이제 이 번 보시면은 테슬라 이 분기 자동차 매출은 백구십팔억 달러, 그 이거는 이제 원화로는 이십육조입니다. 그러면 에너지 사업 사조 대 자동차 매출 이십육조면 한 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자동차 매출 어, 연간으로는 이제 이렇게 그 하면은 백조 이상 되는데, 에너지 사업이 지금 한 이십조 규모인데, 이 에너지 사업과의 이제 그 자동차 매출과의 갭은 한 다섯, 여섯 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이십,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에 자동차 매출을 급격히 따라잡으면서 이 에너지, 어, 저장장치 판매 실적이 그 기여, 이 기여도가 테슬라의 이제 전기차를 뛰어넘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때까지만 조금 버티시면 됩니다. 뭐 에프에스디 떠나서 요거는 이, 이미 정해진 미래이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그 메가팩을, 테슬라 메가팩을 시, 전 세계 시장의 점유율은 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데 보수적으로 이것만 돼도 여러분이 어, 지금 그 마음 졸이면서 투자하는 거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머스크는 그 테슬라 엑스에이아이의 그 칠조 투자 이사회 논의, 지난주에 이제 이게 가장 큰 중요한 소식 중에 하나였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 트윗을 보면은 그 엑스에이아이를 통해서 에프에스디, 어, 찬성하느냐, 그러니까 테슬라의 그 자금이, 현금이 많은데 이거를 잠깐 엑스에이아이에 한 칠조 정도 투자해도 되겠느냐 물어봤을 때 육십칠 점 구 퍼센트가 찬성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지금 이렇게 의사, 이사회와 논의를 해서 엑스에이아이에 이 자금이 투입이 된다면은 더 이제 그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완성 및 엑스에이아이가 세계적인 어, 일 위 인공지능 어, 회사로 되는 데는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거죠. 특히 이제 일론 머스크는 스스로도 가장 뛰어난 엔지니어이다, 엔지니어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에 어, 영상 뒷부분 다시 한번 그 일론 머스크의 짧은 인터뷰를 보시겠습니다. 자, 빌 게이츠가 스스로 잡스는 천재, 그런데 머스크는 엔지니어 이렇게 인정을 했는데요. 자, 슈퍼, 저는 여기에 이제 머스크는 단순한 엔지니어가 아니고 이 잡스를 뛰어넘는 슈퍼 천재에다가 슈퍼 엔지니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은 이제 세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하는, 어, 그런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미래에서 온 사람이라는 얘기도 가끔 듣는 게 이제 일론 머스크인데, 게이츠 회장에 따르면은 그 빌 게이츠 회장도 몇 년 전 인터뷰에서 그 이브이 중요성을 강조를 했는데, 지금은 소수만 이브이를 타지만 십에서 이십 년 후에는 이브이가 주류가 될 것이라고 평가를 했는데, 자, 이 인터뷰가 불-, 불과 이제 삼, 사 년 전에 한 인터뷰인데 이미 그게 실행이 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삼, 사 년 뒤에 그 이브이 전기차 시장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이상으로도 빠르게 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머스크가 전기차 시장 성장성을 보여주자 다른 업체들도 그 따라, 따 뛰어들었죠. 특히 중국에서 이제 그 일론 머스크가 기여한 바가 큰데요. 자, 빌 게이츠 회장은 이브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상대적으로 어려운 영역에 대한 연구개발 투자가 더 필요하다는 점을 말하고 싶은데, 자, 게이츠 회장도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죠. 자, 일론 머스크 엑스에이아이에서 보듯이 이미 그 게이츠 회장 등 다른 사람이 예견한 대로 일론 머스크는 이거를 벌써 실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엑스에이아이를 통해서 인공지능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고, 이미 전기차는 뭐 글로벌 시장에서 넘사벽이 돼, 수직 계열화 다 완성을 시켰죠. 여기에 이제 그 시월 십일, 어, 중국에서 로보택시 에프에스디가 발표가 되면 정말 이건 어마어마한 큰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데, 어, 게이츠 회장이 이렇게 일론 머스크를 뛰어난 엔지니어 인정을 해주고, 어, 게이츠 회장이 예상, 예상한 대로 그보다 더 빨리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는 너무 잘하고 있다. 이거를 살펴봐도 여러분이 이 점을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의 짧은 일, 이 분 영상을 여러분 한번 끝까지 보시고, 우리가 이런 회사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도 흔들리지 마시고, 어, 이렇게 그 주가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면, 어, 정말 이 혁신적인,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을, 어, 앞으로 정말 오십 배 그 주가가 상승할 기업을 내가 정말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어, 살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주니까 정말 감사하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어, 테슬라를 바라봤으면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요. 여러분 한 주를 잘 점검해 보시면서 이 경제 독립, 또 주식을 통해서 어떤 <clears throat> 수익을 번다는 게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부단히 공부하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엉덩이 깔고, 어, 내가 확신을 가진 공부를 통해서, 어, 신념을 가진 그런 기업을 잘 찾았다면은 거기에 수량을 꾸준히 그 원하는 목표까지 늘려가는 게 중요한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그 일론 머스크의 영상과 오늘 방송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경제 독립, 어, 삼 년, 오 년, 십 년 안에 더 빨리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이 단 한 가지라도 액션 플랜을 가동하는 소중한 주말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커피 한두 잔 값으로 여러분이 그 경제독립 의지도 고취시키고 또 여러분이 삼 일 경제독립 티비와 함께 성장을 한다면은 여러분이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든든한 경제독립 후원군이 되어주시길 바라고, 그를 통해서 여러분도 가장 빠르게 경제독립을 십 년 걸릴 거를 삼 년, 오 년 안에 이룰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But that's, that's, I mean, that's, I think a big part of why the companies succeed is because I, I understand the engineering, and um, I, I know when somebody, you know, I, I, my judgment on whether somebody is great at engineering or design um, is, is quite good.
회사가 성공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엔지니어링을 잘 알고 누군가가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이나 디자인에 능숙한지 아닌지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유능한 인재들을 확보하고 그들에게 가장 많은 책임감을 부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Uh, so in terms of, of, of really having the most talented people, um, giving them the most respons- responsibility, if, if you, if you don't actually understand the engineering, then, then how do you know that somebody is a good engineer?
제가 엔지니어링을 잘 알지 못한다면 어떤 사람이 재능 있는 엔지니어인지 모르죠. 그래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Um, so that's really important.
물론 우리 팀은 매우 유능하지만 어떤 사람이 정말 유능한지 잘 판단하기 위해서는 제가 엔지니어링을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Um, so that's, uh, I think, you know, we're, we're a very talented team, but, but in order to know that somebody is talented, you must also understand the uh, engineering.